오늘 시편 육십, 아, 그, 가만있어 봐. 요절의 말씀, 어제 요절의 말씀 삼 절이었죠? 삼 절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기가 막힌 축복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생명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러면서 내 입술로 누구를 찬양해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육십사 편에 보시면은 아주 다급한 긴급한 요청을 하나님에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어디서 읽을 수 있느냐면 일 절에 보시면, 그래서 이게 우리말 성경하고 원문하고 조금 이렇게 알아야 할 필요가 가끔씩 있는데, 우리말 번역에서는 그냥 하나님이여 그런 식의 그렇게 표현이 돼 있잖아요. 근데 원문에 보시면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들으소서 하나님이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들으시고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렇게 돼 있는데, 원래 순서적으로 말하면 들으소서 하나님이여, 그것을 히브리어로 보시면 쉐마 엘로힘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래요? 쉐마 엘로힘. 엘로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 명칭인데 그 앞에 쉐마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거든요. 영어로 말하면 Hear, O Lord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들어주세요. 근데 그냥 우리말로 들어주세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아주 다급한 심정으로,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살려달라고 외치는 것처럼, 물에 빠진 사람이 살려달라고 외칠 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말 그대로 다급한 심정으로 막 허우적대면서 부르짖는 그런 외침처럼 여기 쉐마라고 하는 단어가 그런 의미로 지금 여기서 쓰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들으소서, 말 그대로 여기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절규입니다. 그게 쉐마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고백을 하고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른 대상을 향하여 지금 이렇게 다급하게 요청하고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쉐마 엘로힘 들으소서. 이게 이제 어디서 이렇게 근거를 하고 있느냐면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가 거기에 들으라 이스라엘아, 거기서 나오는 쉐마입니다. 그 바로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도 그 쉐마로 기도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쉐마로 이야기를 하고, 자식들을 교육할 때도 세마, 쉐마로 교육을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그들의 사상의 핵심에 뭐가 있느냐면 그 쉐마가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이웃을 사랑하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가르치고. 왜? 그것이 살 길이니까, 그것이 복을 얻는 길이니까, 그것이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길이니까. 그래서 앉으나서나 계속 우리 자녀들에게 쉐마 쉐마 쉐마, 말 그대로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런 것처럼 지금 여기 시편 육십사 편에서는 대상을 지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들으라 그렇게 말씀이 되어져 있는데 육십사 편에서는 쉐마 엘로힘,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왜 지금 이렇게 다급하게 이 요청을 지금 하고 있을까? 여기 일 절에 보시면 원수의 두려움, 우리말 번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원수의 두려움, 적들의 위협. 지금 enemy, 적들이, 원수들이 자기를 막 이렇게 위협하고 있다 그 말이죠. 그 위협, 원수의 두려움, 그 적들의 그 위협으로부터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돌봐주세요. 하나님 내 형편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서 아주 절박한 심정으로 쉐마 엘로힘 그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원수들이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는가? 이 절에 보시면 악을 꾀하고 있고 악을 행하고 있고, 사 절에 보시면은 이 원수들이 갑자기 쏘고 도망가고, 그러니까 어디에서 이 원수들이 출몰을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너무 일 절에 고백하고 있는 대로 지금 근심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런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이 시편 육십사 편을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원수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식놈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친했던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도 우리 주변에 원수가 있어요, 없어요? 대답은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힘이 됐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등 돌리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이일수록 인간관계를 잘 유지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요? 저 사람이 나를 너무 잘 알거든요. 그 안다고 하는 그 표현 속에는 나의 약점까지도 함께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알고 있는 그 약점을 그 사람은 언젠가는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만 그래요? 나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사람 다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친한 사람일수록, 관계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조심하셔야 돼요. 존중할 것을 존중하고 인정할 것을 인정하고, 그러지 않으면 그 가까운 관계일수록 한 번 틀어지고 한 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부부관계 얼마나 가깝습니까? 몸을 섞고 살고 있잖아요. 촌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부모하고 자식 촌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일촌입니다. 자식 잘 기르지만 자식하고 애비하고는 일촌이에요. 관계가 좀 멀어졌다 이 말이에요. 근데 부부관계는 촌수가 없잖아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까워지려면 한없이 가까워질 수 있는 게 부부이고, 또 하나 멀어지려면 한없이 멀어질 수 있는 게 부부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까운 사이일수록 원수가 되지 않도록, 천생연분으로 만났으면 연분으로 그렇게 살아야지, 평생 왼수 덩어리가 되면 서로가 골치 아프잖아요. 근데 지금 다윗은 그 원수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은 다윗 주변에 그렇게 원수가 많았어요. 그래요. 사람은요, 모두가 다 좋아할 수도 없고 모두가 다 싫어할 수도 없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 돼요. 서로 한번 알려주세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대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 보면 그냥 푹 빠져가지고 그래, 모든 사람이 나 좋아해. 싫어하는 사람 보면 아이고, 모든 사람이 나 싫어해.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제가 목회하면서 그걸 깨달았어요. 교인들이 막 좋아하면 나는 다 좋아하는 줄로 착각을 했어. 그런데 어쩌다가 무슨 말을 들으면 아이고, 교인들이 나를 다 싫어하네. 뭐가 다 싫어해? 뭐가 다 좋아해? 다라는 말은 쓸 필요가 없어요. 어쩌다가 좋아하고 어쩌다 싫어하는 거예요. 성함이 기자 권사님이 계셨어요. 이름이 기자입니다. 성이 박씨입니다. 제가 살았던 그 동네에서 이름 그대로 기자 노릇을 다 합니다. 한 번은 이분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할 말이 있습니다. 어, 오늘 또 기자가 뜨셨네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아, 목사님 식당에서요 뭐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막 누구는 뭐라고 그러고 누구는 뭐라고 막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람마다 입이 몇 개입니까? 나는 하나지만 여기 지금 입이 몇 개입니까? 어? 이 많은 입들이 다 한마디씩 하면 귀는 몇 개 해요? 두 배로 듣는다 이 말이에요.
말하는 사람은 한마디를 하지만 듣는 사람은 두 배로 듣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들은 말을 기자직해서 그냥 목사님에게 와서 막 퍼붓더라고요. 막 이야기해. 그래서 이제 그 말을 가만히 이렇게 듣다가 물었어요. 기자, 지금은 이제 권사님이 됐습니다. 기자 권사님, 그 말이 정말입니까? 그랬더니 입에 다시 거품을 불고 목사님 정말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전부 교인들이 다 그렇다고. 갑자기 내가 열받친 거예요. 그래도 내가 정색을 하고, 박 집사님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눈이 조금 눈썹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정색을 하고 딱 물으니까 조금 쭈삣하더라고. 아니 전부 다 그렇다고? 오케이, 내가 확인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전부 다? 그럼 다 모아놓고 내 이야기하겠습니다. 전부 다예요? 정직하게 이야기하라고. 그랬더니 자기하고 누구하고 두 사람이 그랬다. 그럼 둘이라고 그래야지 왜 다라고 그래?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 좋아할 수도 없고 다 싫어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도 그러려니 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도 그러려니 하고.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으로서는 너무 그 원수같이 자기를 공격하는 그 사람 때문에 너무 너무 조금 힘들어, 너무 답답해, 마음속에 근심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쉐마, 하나님 나 이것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뭘로 공격을 하고 있느냐면 여기 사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삼 절입니다. 그들이 공격하는 무기가 있어요. 삼 절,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고 화살같이 독한 뭐예요? 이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란 말이죠. 말로 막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말에 대한 교훈이 성경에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참 묘해요. 언중유골이라고 그래요. 말 속에 뼈가 있다 이 말이에요. 뼈가 한번 여기에 걸리면 잘 나옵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사람은요, 입을 통해서 생명을 유지합니다. 입으로 먹어야 살아요. 물론 이제 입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튜브를 통해서라도 집어넣어야 되는데, 사람은 일생 동안 이걸로 사는 거예요. 먹어야 살아요. 그리고 이걸로 호흡을 해요. 물론 코를 통해서 호흡을 합니다만은 코와 입이 동시적으로 호흡을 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어야 살고 숨쉬어야 살고, 또 하나 사람은 말을 해야 살아요. 말하지 않으면 사람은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붙잡고서라도 말을 해야 돼요. 홀로 사시는 분들이 힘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연세 드실수록 교회로 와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왜요? 집에 가만히 있으면 말할 상대가 없어.
그래서 강아지 기르고 그 다음에 고양이 기르고 그런 거예요. 왜? 그 친구들이라도 데리고 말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손주들은 잘 오지도 않잖아요. 자식은 어쩌다 한번 전화하잖아요. 그러니까 독방에 외로운 거예요. 텔레비전도 나하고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가 안 되잖아요. 듣기만 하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말을 해야 사람이 사는데 말할 수 있는 대상을 늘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교회 와야 돼요. 교회 와서 자꾸 말하고. 왜요? 설교 듣다가 아멘 하잖아요. 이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찬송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잖아요. 이게 지금 대상을 놓고 우리가 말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그걸로 이제 살게 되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 말 중에서도 살리는 말, 죽이는 말. 저와 여러분이 한번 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좀 내가 정말로 상대를 생각하면서 좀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듣는 대로 말하지 말고, 감정대로 말하지 말고, 내 판단대로 말하지 말고. 왜요? 듣고 보고 감정 판단 자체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 입술을 통해서 남을 격려하고 남을 위로하고 남을 살리고 남을 도와주고, 이 시간 서로 보시면서 칭찬 한마디, 뭐라도 칭찬 한마디 서로 딱 보시고 딱 떠오르는 순간 칭찬 한마디 딱 한마디 해주셔요. 오늘따라 좋아 보이십니다. 오늘따라 얼굴이 행복하게 보이십니다. 너무 축복이 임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이 어떻게 이 시의 마지막 결론을 이어가고 있느냐, 칠 절을 보시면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칠 절에 그러나 하나님이, 여기서부터 시에 대한 내용이 확 바꿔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결국 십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마지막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십 절 시작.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 이야기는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I will rejoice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내가 행복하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내가 주 안에서 감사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쉐마 엘로힘 하던 그, 그, 그 다급한 그 심정과 그 답답함과 그 괴로움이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쏟아놓고 이제 마음이 풀어진 거예요. 풀어졌으니까 여기 십 절에서 그래, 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겠다. 나 하나님 때문에 이제는 힘있게 살아가겠다. 이제 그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이 하는 그 말 때문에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고 너무나 지금 마음속에 속상하고 막 감정이 막 끓어오르고, 그런데 그것을 그 사람을 놓고 또 퍼부으면 또다시 그것이 증폭이 돼가지고 나한테 또 돌아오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메아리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산을 향하여 막 외친다고 생각해봐요. 미워해! 그러면 한마디로 끝납니까? 이게 메아리가 돼가지고 미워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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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계속 들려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결국 나한테 들려오게 돼 있어요. 근데 한마디로 들려오지 않아요. 나는 한마디 했는데 내 귀로 들려오는 것은 열 마디, 스무 마디, 그만큼 나에게 들려오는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나부터 하자. 여러분, 듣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어? 듣고 싶은 말 있으셔요? 나부터 하세요. 그게 삶의 지혜입니다. 남편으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있으면 나부터 하자고요. 아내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있으면 나부터 하자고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누구로부터 듣고 싶은 말이 있으면 나부터 하자고. 그게 이제 십 절에서 다윗이 이제 그 삶의 지혜를 거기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의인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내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결국에 바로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딱 서 있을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누구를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 믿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믿는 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정말로 하나님 믿으셔요? 그래요. 그게 믿는 사람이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할 영적 자존심이라고. 그 대구에 그 지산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지산교회가 있었는데 그 지산교회에 오부자가 신앙생활을 했어요. 오부자가, 이 오부자냐면 식구도 다섯 적이지만은 또 하나 부자였어요. 여러분, 부자가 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버지하고 아들이 있으면 부자가 됩니다. 그 부자지간이잖아요. 부자 사람한테 시집가고 장가하면 부자가 됩니다. 또 하나, 아예 이름을 부자라고 지으면 부자가 됩니다. 김부자, 부자. 그래서 이제 오부자가 이제 그 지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 오부자가 참 믿음이 좋아서 정직하게 십일조를 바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어려운 시골 교회에 오십 퍼센트를 그 오부자가 재정을 다 담당한 거예요. 참 큰 힘이 된 거죠. 근데 이 오부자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사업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돼요.
교회가 완전히 술렁술렁 거리는 거예요. 저 양반들 떠나고 나면 십일조가 그만큼 줄어들고 헌금이 그만큼 줄어들고 교회 예산의 오십 퍼센트가 반토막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술렁술렁 돼요. 붙잡을 수도 없고 사정 때문에 떠나는데, 그래서 이 교인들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그때는 이제 선교사님들이 교회를 한 교회만 이렇게 맡아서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교회를 다 이렇게 맡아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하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래서 이 교인들이, 교인 대표가 그때 그 선교사님이 안두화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그 대구의 그쪽 지역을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던 그 시절이에요. 우는 게 정상이요, 내사 두어. <laughs> 그래서 이제 설교를 같이 하니까 좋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안두화 선교사님에게 찾아가서 교인들이 코가 석자나 빠져가지고, 선교사님 어떻게 해요? 왜요? 세상에 우리 교회에 오부자가 다른 쪽으로 이사 가서요, 헌금이 줄게 생겨가지고 큰일 나게 생겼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안두화 선교사님이 그것이 뭐가 큰 일이에요? 내가 생각해보니까 사실은 더 큰 일이 벌어졌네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아니 선교사님 뭐가 또 큰 일이 벌어졌어요? 당신들은 하나님을 안 믿고 오부자를 믿었네요. 한번 생각을 해볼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오부자 호주머니를 믿은 거예요. 그 사람 없어진다고 교회가 문 닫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대로 하면 돼요. 하나님이 물질을 많이 주시면 그 물질 세상으로 더 많이 흘러보내면 되고, 선교지로 더 많이 흘러보내면 되고, 이웃에게 더 많이 흘러보내면 되고, 하나님이 조금 주면 덜 먹고 살면 돼. 뭐가 하나님이 교인들이 어디로 가고 누가 헌금 조금 듣게 낸다고 힘 있는 사람이 이사 간다고 교회가 흔들거리고 교회가 문을 닫고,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게 더 큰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더 큰 일. 벌써 아멘이 터지잖아요, 여기서. 괜찮아, 그냥 괜찮아, 나, 나 괜찮아. 그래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심으로는 하나님을 안 믿어요. 누구부터? 목사부터. 목사부터 안 믿어요.
우리가 이 시편 여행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의 정직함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그 속에서 저는 이 시편이 너무 좋아요. 우리 삶의 이야기예요. 먼 이야기가 아니라 늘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이야기, 그 속에서 고민, 그 속에서 아픔, 그 속에서의 눈물, 그 속에서 막 속상한 거, 그런 것을 이렇게 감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막 그렇게 터뜨려 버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믿음의 자리로 딱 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항상 시편은요, 전반부, 그 다음에 가운데 토막, 그 다음에 후반부를 정확하게 읽어야 돼요. 오늘 요절의 말씀 십 절입니다. 시작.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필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아, 제가 와서 이제 홈페이지를 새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였는데, 급하게 하다 보니까 홈페이지가 별로 그렇게 마음에 조금 썩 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우리 성광교회 수준에 좀 맞춰야 서로가 좋잖아요. 그래서 아, 그동안에 이제 작업을 계속해서 오늘부로 임시로, 임시로 그렇게 열어서, 열어서 이제는 전에 홈페이지보다도 훨씬 더 짜임새 있게 바꿔졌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모든 말씀이 강의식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새벽이든 수요 예배든 주일 예배든 금요 철야 집회든 그걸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주일, 주일 대예배 것만 올리잖아요. 근데 그 올린 이유가 바로 뭐냐면, 저는 일 년을 삼 년으로 사역하고 싶어서, 그 다음에 거기 강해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 안에 전부 다, 다 올렸어요. 올렸으니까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 예배도 끝나고 나면 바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성경을 읽으시다가 좀 궁금하거나 뭐가 좀 적용하나 싶으면 그 구절을 찾아가지고 한번 읽어 들으셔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으면 다시 한번 말씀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그, 그 설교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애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